첫 정기 예배를 드립니다. 이백이십오 회 사일구 사단법인 사일구 선교회 신년 정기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역사 위에 사일구 혁명이라는 큰 정신을 많은 사람들의 희생으로 세워주시고 그 안에 사일구 선교회를 두시어서 실천의, 실천의 신앙으로 지금까지 사십여 년 동안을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오늘 새해 이천십구 년 첫 집회를 맞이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오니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감화와 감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한반도 평화통일을 염려하는 생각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북한과 미국을 비롯한 주요 열강의 지도자들에게 붙은 신뢰와 진정한 노력으로 한반도 평화의 새로운 열매를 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금년은 삼일운동이 상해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해로서 남북한 동포들에게 민족의 장래에 대한 새로운 다짐이 있게 하여 주시고 자유와 인권, 경제의 개방과 협력으로 민족 중흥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우사 선생이나 노홍량 선생이 느꼈던 그 황량한 마음, 절망했던 마음, 저는 이해할 것 같아요. 여하튼 그때는요, 예수교 장로교 통합측도 없고 합동측도 없고 기장도 없고 예장도 없고 뭐 성결교는 또 기, 장로교가 둘로 갈라지니까 그것도 예수교 성결교 뭐 기독교 성결교 갈라지는 모양인데 이 창피한 갈라짐이 없던 때입니다. 그때 우리 해주세요. 그러면은 사일구 정신이 꽃필 겁니다. 왜? 사일구 정신이 민주화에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게 평화와 통일로 가는 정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이 해에 현재 유엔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삼일운동을 등재하기 위한 사업을 하고 계시는 우리 사일구 선교회 상임 고문 되시는 김영진 전 장관님께서 잠깐 말씀을 좀.
새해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말씀의 감동과 찬양의 은혜가 넘쳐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숙경 교수님, 우리의 마음을 잔잔하게 찬양으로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우리 교계 장로님이시고 또 학계 교육부총리, 사회부총리, 또 어, 정부와 시민사회단체에서 존경받고 계시는 큰 어른, 국가 원로이신 한완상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 기념사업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오늘 매우 뜻깊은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 우리 사일구 선교회가 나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으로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긴 말씀 드릴 시간이 없습니다. 다만 사일구 혁명을 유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하는 사실상의 그 모태가 된 우리 사일구 선교회. 그래서 문화재청에서, 정부 산하기구인 문화재청에서 우리 사일구 혁명하고 동학농민혁명하고 좀 어찌 보면은 좀 생소한 새마을운동을 올렸습니다. 누가 봐도 헌법 전문에도 삼일운동, 사일구 혁명은 등재되어 있고 아이들 교과서에도 다 나와서 이미 국민적 합의가 끝나 있는 이 사일구 혁명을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이미 등재됐지만 아까 사일구 혁명, 삼일운동 그리고 동학농민혁명이 돼야 되는데 다 그걸 제끼고 그리고 어, 새마을운동을 올려서 지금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열네 개 기록물 속에 아직 들어가지 못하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일구 단체가 참 한에 찬, 한에 찬 분노를 안고 있었습니다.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통해서 사일구 혁명을 짓밟았던 그 반역사적인 짓거리가 이 대명천지에 또 이런 잘못된 정권 하에서 또 일어났다. 두 번 죽이는 것이다. 이 일을 추진했던 이사장인 저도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그러나 사일구 혁명은 비폭력 저항이다. 이 불의한 반역사적인 그리고 역사인식이 천박한 지배 권력의 연장선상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짓이 벌어졌으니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그 정권에다가 사일구 혁명을 심사해달라고 낸 것보다는 차라리 이 정권의 임기가 끝나면 다음 정권이 누가 대통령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 정부에서 신청해가지고 심사받아서 우리가 떳떳하게 유엔과 유네스코로부터 심사 공인받은 것이 사일구 형, 이 영령들이 더 기뻐할 것이다. 이제 고인이 됐습니다만 이기택 대표님과 우리가 박해우 장로님과 우리가 그렇게 논의를 하고 우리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탄핵 문제가 시작되고 탄핵이 되고 새 정부가 들어서서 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수립된 지 삼 개월 만에 재심을 해서 이제 우리 사일구 혁명 그리고 동학농민혁명이 나란히 지금 영문으로 번역 작업에 들어가 있고 이제 금년 상반기 이후에는 영문 번역 작업이 끝나면 제출하게 되는데 지금 아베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일본의 극우주의자인 아베가 위안부 할머니 문제를 한국, 중국 등 동아시아의 십칠 개국이 연대해서 이게 제출한 이게 아이에이씨 심사기구에 올라가니까 아베가 폭동이 터져가지고 아, 트럼프 대통령이 기후변화 협약을 탈퇴한 거 봐라. 만일 유네스코가 이 위안부 문제를 그런 식으로 심사한다면 사십 퍼센트의 우리가 회비를 납부하고 있는데 그걸 취소하겠다. 이렇게 위협을 해가지고 이것이 약간 지연되고 있는 현상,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일일이 개인적으로 보고드릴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이 귀한 시간을 통해서 그런 경과를 말씀드리고, 그러나 이미 정부 심사는 끝나고 이 정부에서는 이제 영문으로 번역 작업에 있기 때문에 이제 금년에 그것이 유네스코에 제출되고, 그리고 이제 뒤이어서 우리 한상 박사님께서 삼일운동을 이 백 주년을 기념하는 기념사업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정부에서는 공동위원장으로 이낙연 총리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계와 시민사회단체와 역사학자들이 같이 함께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삼일 정신은 아까 우리 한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 국민들이 다 초월했습니다.
그래서 종교 초월, 보수 진보 초월, 그리고 이른바 요즘 여야의 극한 대결이 우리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만은 여야 초월, 심지어는 이 삼일운동에는 이 촛불과 태극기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도 삼일 정신은 같이 함께하자. 남북이 같이 하자. 해동포 칠백만도 같이 하자. 그래서 남쪽 오천만, 해동포 이천삼, 죄송합니다. 북한동포 이천칠백만, 해동포 칠백오십만, 이 팔천만이 같이 함께 하는 이 삼일운동, 이것을 등재 지금 기구를 만들어서 정해구 교수님, 지난번에 사일구 혁명, 우리 사일구 혁명을 교수단 작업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위원장이 되고, 그리고 어, 이만열 국사편찬위원장 하신 장로님, 원로 장로님이죠. 그분이 총괄적 자문을 하시고, 그리고 정운찬 서울대 총장, 우리 지금 우리 기구의 국가 원로들이 서른일곱 분이 상임 고문으로 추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지금 작업을 해서 이 삼일운동을 유엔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기념재단을 국회의장에게 재단법인으로 인가를 받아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존경하는 우리 한완상 박사님께서 우리 사일구 혁명의 정신은 곧 평화를 실천하는 것이다. 이것이 사일구 혁명 정신의 완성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감동과 함께 큰 과제를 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일운동이 발생한 지 한 세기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에 이 삼일운동을 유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하는 신청도 안 되고 우리가 지금 백 주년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사일구 혁명 이 빛나고 위대한 정신을 유엔 유네스코에 우리가 등재하기 위해서 오 년 동안 작업을 했지 않습니까? 바로 그 동기는 사일구 선교회 여러분이 부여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같이 함께 기도와 뜻을 모아서 삼일운동 백 주년에 우리 한 박사님 이제 거기 대책위원장님으로, 또 부족한 저는 이것을 유네스코에 등재시키는, 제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교육위원 연맹 유네스코 의장을 맡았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에서 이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공로자회 유인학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말씀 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의 건강과 특히 우리 사일구 혁명을 국민적 혁명으로 그리고 바람직한 한국의 역사의 중요한 모멘텀으로 발전시키는 데 기여해 주신 박예용 목사님과 아, 장로님과 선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에, 우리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 회장 맡으시면서 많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존경하는 한한상 선배님이 오늘 단순한 종교적 차원이 아니라 민족적 그리고 크게는 세계적 과제가 되어 있는 남북 문제에 대해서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사일구와 삼일 운동을 유속 지지하시는 노력하시는 김영진 장관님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간단히 보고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금년이 삼일운동 백 주년이고 내년이 사일구 육십 주년입니다.
근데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기억하시면 또.